서서 왼쪽으로 이렇게 해보고 다리를 떼지 말고 붙인 상태 어깨 넓이로 벌려 오른쪽으로 해서 어느 쪽이 잘 되는지 한번 끝까지. 어느 쪽이 잘 안 가요? 선생님 어느 쪽이 안 가요? 오른쪽이 안 간다. 어느 쪽이 안 가요? 오른쪽으로. 자, 그러면은 자, 한번 앉아보세요. 여러분들 서보세요. 자, 선생님이 오른쪽으로 해보세요. 오른쪽으로 안 간다 그래요? 자, 왼쪽으로 해보세요. 왼쪽은 잘 가네요. 그러면은 자, 이걸 텐트라고 하면 오른쪽으로 안 가는다면 이걸 강화 운동 해야 되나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이거 해결해야 돼요? <laughs> 자, 보세요. 선생님 이쪽 가운데로. 자, 다시 보세요. 왼쪽으로 이만큼, 오른쪽으로 잘 가네요. 네. 그러면 이쪽으로 잘 가는 건 여기가 잘 늘어난 거고, 이쪽으로 잘 안 간다는 게 이게 굳어 있는 거네. 그럼 어디를 어떻게, 두 개 양쪽으로 한다면 어디를, 왼쪽? 아, 잘 안 가니까 이걸 풀어야 된다. 그 방식은 해결이 안 돼요. 이걸 뭐 뼈가 어쩌고 저쩌고 그렇게 해도 안 돼요. 공간이 열려서 탄력이 만들어지면 돼요. 그럼 두 개 어느 쪽을 할 거냐? 그냥 아픈 쪽을 먼저 하시면 돼요. 근데 우리는 평상시 여러분들의 상식에 내가 반대를 해볼게요. 보통 선생님이 이렇게 안 가면 여기를 강화시킨다는 생각은 안 하죠. 이게 짧아졌으니까 이거 늘리고 스트레칭 하는 걸로 하잖아요. 여기를 풀거나 그렇게 접근하잖아요. 이게 상식이잖아요, 보통. 그럼 거꾸로 해볼게요. 이게 잡아당기는 탄력이 없어서, 힘이 없어서. 자, 그러면은 선생님 누워보세요. 천장 쳐다보고, 자, 저를 쳐다보시고 옆으로, 자, 뒤에 대고 들지 마시고, 자, 앞뒤로 흔들흔들. 자, 계속 해보세요. 흔들흔들. 자, 지금 공간 열어주는 거예요. 지금 뭐 하냐면은 잡아당기는 탄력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계속 해보세요.
이렇게 한쪽으로 편중되게 잘 되는 사람들은 필라테스나 요가를 할 때도 계속 그쪽으로만 하게 돼 있어요. 요가 동작도 자기가 잘 되는 거 위주로만 하게 돼요. 시범 보일 때도 그러고 잘 나오는 동작 위주로 하니까 더 틀어져요. 그래서 몸이 망가지는 거예요.
질문.
하지 마세요. 계속 하세요.
어렸을 때 유도 선수였는데 왼쪽 자리였어요. 그래서 더 그런 것이.
뭐라고요? 웅얼웅얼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빨리 계속 해보세요. 선생님의 지금 오늘의 목표는 이렇게 쭉쭉 완전 탄력을 이렇게. 자, 이 정도 해봅시다. 서보세요. 자, 서서 앞에 쳐다보고. 자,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해보세요. 왼쪽으로 쭉, 오른쪽 먼저 쭉. 반대쪽. 어때요, 느낌이?
네. 네.
반대쪽으로. 비슷해졌죠? 당연히 저쪽을 하면 좌우가 훨씬 더 많이 넘어가요. 안정되게. 여기서 중요한 건 늘어나서 불안정하면서 넘어가는 게 아니고 탄력 있게 잡아주면서 안정되게 동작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방금 안 됐던 쪽 어느 쪽인지 기억해요? 자, 수축이 안 됐던 쪽, 안 되는 쪽을 자, 20번만 해보세요. 왔다 갔다. 선생님 반대쪽 해보세요. 선생님 어느 쪽 안 됐어요?
오른쪽이 더 안 내려.
그럼 오른쪽에다 해야지. 자, 왼쪽으로 안 내려갔으면 왼쪽. 지금 평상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반대쪽으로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라는 건 안 내려가니까 늘리는 쪽이 아닌. 됐어요? 일어나 보세요. 자, 선생님 양쪽 한 거 한번 봅시다. 선생님, 자, 왼쪽 오른쪽 해보세요. 오, 뭐 동작이 좌우가 안정이 돼 있죠? 선생님 어때요? 부드럽고 안정되죠? 여러분들도 해보세요. 다시 비교해보세요. 아까하고 뭐가 다른지.